안녕, 하영인 주아예요. 오늘은 제가 아루의 생활을 해볼 거예요. 아루의 진짜 생활을 할 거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아루가 지금 여기 누워있는데, 누워있는데, 제가 아까 양말은 다 신겼거든요. 근데 바지는 안 입었어요. 팬티가 보여요. 네. 어, 왜 옷 입혔냐면 산책 시, 산책을 시켜야 돼가지고, 시켜가지고 산책을 시켰어요. 아침 산책으로 시켰어요. 그래가지고 양말이랑 다 신겼는데 바지는 그냥 입을 필요 없더라고요. 이게 아루한테 좀 커가지고. 네, 그럼 일단 아루의 생활을 시작하겠습니다. 아루 먼저 일단 밥, 밥은 이따가 먹고, 밥은 이따가 먹고, 음, 뭐부터 해야 되지? 일단 아루 물부터 먹어볼 건데요. 물부터 먹여볼 건데요. 일단 물을 물병을 가지고 와서 이거 먹여야 되거든요. <clears throat> 아루양, 아루, 아루 물 먹고 있어요. 여기 제가 진짜 물 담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물 담아가지고 음, 여기 진짜 물 담아가지고 됐다 넣었어요. 진짜 물 담아가지고 여기가 젖었을 수도 있거든요. 아루 입이 입이 젖었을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손수건 항상 닦아주거든요. 입이 안 젖었는지 젖었나. 근데 손수건이 좀 깊숙이 있어요. 어. 에이, 참. 이렇게 닦아줘야 돼요. 여기 입을. 거기 물이 묻었을 수 있어요. 그리고 항상 전 손으로 검사해요. 음, 물이 안 묻었어요. <laughs> 네. 자, 일단 아루 물부터 먹었으니까. 아루 맘마는 아까 제가 먹였거든요. 그래서 안 먹여도 되고, 음, 이제 아루 일단 양말 벗겨야겠다. 아루 제가 양말을 벗겨야 되거든요. 에, 맨날 집에만 오면 양말을 벗겨요.
집에만 오면 양말을 그래가지고 양말을 제가 가방에다 넣었거든요. 이렇게 옷이나 이런 거를 가방에다 넣어요. 그리고 약간 옷, 양말 이런 거, 잠바 이런 거는 그냥 저기 옷걸이에다가 걸어두고요. 여기 저기다가 그런 거는 아루 팩에다가 넣어요. 이제 아루가 이거 아까 아침에 갈아입혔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갈아입혀야 돼요. 제가 내복을 입혀야 되는데 내복이 저, 저 방에 있거든요. 다른 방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럼 내복을 갖고 오겠습니다. 네, 내복을 가지고 왔어요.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이건 바지까지, 바지까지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 또리를 벗겨야 돼요. 벗겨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거예요. 으이짜, 이 어떻게 팬티까지 다 벗겨버렸어요. 제가. 팬티는 이틀에 한 번씩 얘가 입거든요. 오늘 갈아, 새로 갈아입혔으니까 내일 모레 벗겨야죠. 일단 이걸 아루팩에다가 다시 넣고, 아루팩이 완전 깜깜한데, 아니 깜깜한 게 아니야. 으짜 으짜 빵빵이요. 어휴, 됐다. 이제 아루 내복을 입혀야 돼요. 그럼 내, 내복을 입히고 올게요. 네, 아루 바지만 그냥 입혔어요. 어차피 이또리도 입힐 건데요. 이또리도 그냥 입힐 거예요. 이제 아루 자기만 하면 되거든요. 아루 옷만 입히고 자면 될 것 같아요. 이자, 이자, 안 놔줘서 제가 힘을 줬어요. 이게 아루한테 이게 좀 작나 봐요. 그래가지고 아, 됐다. 다 입혔어요. 이렇게 아루 다 입혔고요. 그냥 대충 <laughs> 입혔어요. 어. 어. 자, 일단은 잠시만요. 이거 내려놓고 아루 재워야 되니까. 아루 전용 이불 짠! 그럼 하영인주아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